오늘은 이제 정에 이제 해놈이 붙은 거를 해야 되겠는데, 저번에 인자에다가 12신살까지 첨부해갖고 한 3개를 하고 나니까 이제 12신살은 좀 빼도 될 것 같아.
해놈이.
그냥 물상으로만, 오행으로만. 네. 갑목이 들어와서 위에 천간에 목생화, 정해, 정묘, 정유의 천간은 다 목생화를 해주는데 정은 상관이죠. 식신보다는 좀 나이 먹은 상태, 그런 상태의 자식, 그러니까 아들보다는 딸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하면 되겠고, 이 상관이 됐든 식신이 됐든 목생화를 받는다고 하는 거는 부모가 돼서 내가 그 은덕을 입는 거예요. 뭐 공부해라도 되겠지만 공부하는 것보다는 먹고 살 길을 찾아라 뭐 그런 얘기도 될 거고, 이 식신은 뭐 초등학교, 중학교에다 비교를 한다고 하면은 상관은 이제 고등학교 2학년, 3학년 된 그런 모습이니까 상관이면 야, 너 공부하는 건 이미 알아봤어. 뭐 대학 갈 생각하지 말고 차라리 기술 배우러 나가 하는 식으로. 그러면은 기술 배우러 나가는데 학원비 대줄 거예요? 아니, 당연히 대주지. 대학 등록금보다 싸게 쳐지는데 <laughs> 그 정도는 되는 거죠. 어쨌든 목생화를 하는데 이 정이 상관도 상관이고, 그 다음에 뭐 촛불, 또 장작불, 병이 태양이라서 낮에 작용하는 거라고 하면은 정은 그 반대 달림, 촛불 밝게 해주는 거, 장작불 뜨뜻하게 해주는 거, 또 밤에 일하는 거, 남자보다는 여성의 힘, 이런 거에 작용이 나한테서 두드러진다. 다 좋게 작용을 한다. 이렇게 일단 생각을 하면은 돼요. 내가 덕을 보는 거예요. 남한테 은혜를 베푸는 게 아니라 은혜를 받는 거다. 그 다음에 하나하나 설명을 하자면 여기에 진, 토, 태, 수, 토국수 하는데 멋 모르고 어떤 준비 없이 이 토한테 수가 극을 당한다 하면은 이게 움츠러들겠죠. 그랬는데 돼지만큼은 물을 워낙 좋아해서 더러운 거 씻어내려고 진, 수, 고 물을 담고 있는 진토를 만나면은 돼지는 때빼고 광낸다. 이게 정재야, 정재. 식신에서는 죽기 살기 이제 공부하는 거예요. 윗사람이 시키는 대로 공부하는 거고, 상관은 죽기 살기 그냥 공부만 하는 게 아니라 먹고 사는 법을 배워라 하는 거고, 이제 정재, 편재 들어가면은요, 공부는 저리 치워라 이거예요. 돈이나 벌어라 이 얘기. 돈 벌어라. 돈 벌어라.
아니 누구는 뭐 돈 안 벌고 싶어요? 다 돈 벌고 싶지. 근데 돈을 벌 수 있는 사람이 있고 돈을 못 버는 사람이 있다. 이게 진이 해한테는 토극수해서 돈을 벌게 해주는 반면에 요거는 목극토, 토끼가 진을 봤을 때는 또 목극토 해서 이게 정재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이거는 정재가 들어오는 거고 요거는 정재가 나가는 거야. 그럼 요건 돈을 번다가 될 거고 요거는 쓴다가 될 거고요. 이렇게 되는 거죠. 요거는 쓴다. 이 천간에 상관이 되고 촛불이 되고 장작불 달림, 학원비 대준다. 또 촛불 다 타면은 양초 새로 바꿔준다. 또 장작불 다 타면은 장작 놓아준다. 여기도 여기도 다 어떤 힘을 받는 거야. 새 힘을 받는 거야. 먹을 거 대준다. 위에도 받고 아래도 받는다고. 요거는 위에서는 받지만 밑으로는 내준다, 쓴다야. 그러면은 요거는 진토하고 미토하고 같은 토니까 주고받고 해야 되겠죠. 이 비견겁재라고 하는 거는 그 뭐 동기간한테 동료한테 한번 얻어먹었으면은 한번 사야 된다. 그런 게 있으니까 주고받고야. 주기만 하고 받는 게 없으면 내가 약 올라서 못 견뎌요. 또 내가 받기만 하고 줄 줄을 모르면 상대방이 저걸 어떻게 골탕을 먹일까 하고 늘 머릿속에 두고 있는 거. 주고받고. 요거는 받는 거 없이 쓰기만 한다고. 요거는 주는 거 없이 벌기만 한다. 그 얘기고. 돈 벌고 은덕을 입고 하는 데서는 정해가 가장 좋다. 그 얘기예요. 근데 우리가 이제 물상으로 첨부해서 기억하기 쉽게 말했을 때 돼지가 용을 봤을 때는 때빼고 광낸다. 물에 뛰어들어서 더러운 거 다 씻어낸다. 이 얘기고. 토끼는 물에 뛰어들었을 때 저승가기 직전이다. 그 토끼 머리가 하도 좋아서 용왕한테 잡혀갔다가 거짓말하고 살아나왔다 하는 얘기도 있는데 아주 머리 좋은 사람이나 물에 뛰어들었다가 살아남지 그런 머리도 없이 물에 뛰어들으면 그냥 죽기 직전까지 가요. 또 미는 이 뻘에 진흙에 뛰어들었다가 푹푹 빠져갖고 온몸에 그냥 진흙이 묻어갖고 아주 진흙 범벅이 된다. 엉망진창이 된다. 그리고 새 힘을 얻는다고 그게 돈도 번다. 돈도 벌고 때 빼고 광낸다.
때빼고 광낸다. 돼지가 때 빼고 광내는 거는 특히 3월 달에 많이 하는데 3월 달이 돼지우리 쳐주는 달이다. 3월 달에 시골에 가면은요, 돼지우리뿐만 아니라 소외양간까지 막 쳐서 밭에다 막 거름내거든. 그래갖고 아주 냄새가 진동을 해요. 꽃피는 춘삼월에도 냄새 때문에 못 다녀. 우리 언니네 보니까 장항아리를 못 열어놓는 거야. 그 똥냄새 때문에. 근데 하는 말이 이 냄새가 언제 없어지느냐, 풀이 막 올라와서 이제 그 밑 땅을 덮어버려야 그 냄새가 없어진다는 거야. 3월달이 돼지우리 쳐주는 달이다. 그런데 왜 돼지우리를 쳐주느냐? 어? 여기 교미시키려고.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무슨 정해일이다, 정해시다 하면은요, 아, 올해 이제 교미할 일 생기겠다. 교미하면 나오는 것도 있잖아요. 새끼 그런 거 써먹기 아주 좋겠죠. 그럼 또 뭐 정해가 아니고 신해, 또 계해 이런 거 있을 때 지지는 당연히 뭐 임신이 된다, 교미가 된다 하는데 천간이 위태위태하다, 그 뭐가 잘 맞아 떨어지지 않아서 유산하는 경우도 있고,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늘어난다 얘기가 돼요. 그럼 요거는 용왕한테 잡혀간다, 죽기 직전까지 간다. 새 힘을 얻기는 얻었는데, 새 힘을 얻었는데 용궁에 가서 다 써버린다, 소비한다, 이런 얘기도 되겠죠. 그래도 응? 여기서 받는 게 있으니까 새 힘을 얻었는데 용궁에 가서 소비하는 거니까 그래도 이런 거는 덜 손해야. 조심해야 될 거는 건방지게 굴다가 목숨 잃지 않도록 해야 된다. 그럼 또 요거는 내가 옛날에 우리 동네 사람들인데 저 인천에 이제 놀러 가는데 김형 같이 갑시다 해갖고 갔어요. 가갖고 막 돌아다니다가 이제 어떤 횟집에 들어갔는데 횟집 앞이 바로 뻘이에요. 그 전에 우리 큰애 이제 결혼식을 시켰어. 10월 28일 날 시키고 11월 3일인가 그렇게 됐거든. 그날 노는 날인데 <laughs> 김형 결혼식 치르고 너무 힘들었을 텐데 저기 인천 가서 술이나 잔뜩 먹고 옵시다. 그냥 나오기만 해요. 그래서 갔거든요. 그래서 1차 어디 가서 먹고 또 2차로 그 횟집에 갔는데 앞이 뻘이야. 그래서 또 앉았는데 술이 약간 채갖고 아이고 내가 저 뻘에를 한번 들어가 봐야지. 어휴, 안 빠지는 거야 이게. 응?
막 푹푹 빠져서 그래서 그냥 억지로 기어 나와갖고 그 횟집 그 수도가에 가서 뻘을 다 닦고 이제 나왔어요. 이제 거기서 또 먹고 이제 오는데 거기가 어딘지 모르겠어. 인천 그쪽인데 접촉 사고가 난 거야. 근데 내가 건방지게 뭐 잘하고 잘못하고 이제 따지려고 하니까 옆에 있던 사람 아무 소리 하지 말라고. 지금 우리 다 음주 상태다 이거지. 떠들면은 음주 상태 발각나서 안 된다고. 그러니까 기껏 잘 먹고 가서 진흙 범벅이 돼갖고 저녁 때쯤 떠났는데 길에 앉아서 옥신각신 하다가 파출소에 가서 <laughs> 뭐 보험회사가 오고 뭐 어쩌고 저쩌고 아주 밤중에 들어왔어요. 그 다음 날인가 그날인가 와서 보니까 서해대교에서 30추돌 이게 났던 날이야. 어떤 11월 3일 날이었나. 그러니까 잘 먹고 나가서 똥 싸고 온 거지. 진흙 범벅. 그런 거 있어요. 옛날에 그 마나님들이 신랑을 이쁘게 해서 내보내려고 빨래도 하기 힘들잖아. 다디미질을 해갖고 명주 같은 거 특히나 다디미질 많이 해야 되거든요. 아주 이쁘게 바지 저고리 해서 입혀갖고 내보내면은 이놈의 신랑이 <laughs> 술 잔뜩 먹고 그 이게 딩 굴러갖고 오는 거야. 그걸 아주 그 얼마나 약 오르겠어. 진흙 범벅이가 예쁘게 해서 내보냈더니 진흙 바닥에 뒹굴러 갖고 오는 거야. 우리 오빠야. 양띠의 오빠니까 <laughs> 양하고 비슷하게 생겼겠죠. 돼지띠인데. 원래 시골에서 농사일하고 그러려면은요, 이게 힘이 없으면 농사일을 못해요. 그래서 시골 사람들이 술들을 많이 먹는데 우리 작은 오빠 <laughs> 술 먹으면 아주 그냥 콧물을 질질질질 흘리고 침도 질질질 흘리고 아이고 바지도 그냥 쳐져갖고 아우 창피해 도망가고 그러는데 이게 그거예요. 이쁘게 차려서 내보냈더니 진흙바닥에 굴러서 옷 다 버리고. 이게 잘 기억해서 말을 만들어 보세요. 정해생이 어떤 사람이 있었나 하면은 그 나훈아가 정해생이에요. 근데 지금 정해생이면은 17살인가 뭐 18살인가 이제 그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. 근데 1964년도에 갑진년에 나훈아가 서라벌 예술고등학교 2학년인가 그랬는데 저기 중퇴했어. 내가 <laughs> 공부에는 재미없어. 뭐 노래를 잘하니까 노래 공부를 더 열심히 할 거야 해갖고 요 갑진년에 서라벌 예술고등학교를 중퇴를 하고 이제 그 노래하는 쪽 그 길로 나섰다 얘기죠. 그 나훈아의 뭐 성공은 그 뒤로 다 아는 사실이고, 요 갑진년에 새 힘을 얻는다, 때빼고 광낸다, 돈 버는 데 나선다.
많이 벌었겠죠. 나훈아. 김지미하고 이혼할 때도 돈 주고 또 정수경인가 뭐 또 마누라한테 이혼하면서 돈 주고 했어도 많이 있을 거예요. 또 그 다음에 해는 진한테 받는 거라고 하면은 묘는 토끼는 용한테 내주지 않으면은 지가 죽을 수 있어요. 간을 내달라고 했는데 내가 반값이나 요만큼밖에 없는데 하고 뭐 적당히 주고 나오는 경우도 있고 거짓말하고 나오는 경우도 있고 쓴다. 상대가 간을 내놓으라고 한다. 근데 이게 어떤 사람이 있나 하면은 그 포항제철의 박태준 사장이 1964년도 갑진년에 박정희 대통령의 특명으로 10달 동안 일본에 가서 그거를 했어요. 한일 수교를 하려고 하니까 막 반대해갖고 그게 제대로 안 됐거든요. 그 한일 수교를 해서 일본에서 이제 돈을 좀 받아다가 우리 사러 가는데 기초를 좀 세워야 되는데, 근데 어떻게 어떻게 해갖고 6억 불은 좀 받았대요. 받고 나서 완전히 도장 찍으려고 하니까 막 데모를 하고 난리를 해서 일본도 그거 했겠지. 그런데 박정희 대통령이 박태준한테 특명을 내려서 일본에 가서 그 한일 수교가 원활하게 되게끔 네가 거기서 활동을 좀 해라 해서 10달 동안 일본에서 살았었대요. 그래서 한일 수교는 그 다음 해에 이루어졌지. 또 요거는 요게 진하고 미가 같은 동기간이다. 양은 높은 데 살고 용은 낮은 데 살고는 같은 동기간, 같은 토니까 주고받고 해야 되는데 양이 뻘에 들어가고 싶지 않은데 지가 들어와서 나한테 덤빈 거지. <laughs> 지가 들어와서 덤볐는지 내가 들어가서 빠졌는지 어쨌든 진하고 미하고 서로 만나서 양이 진흙 범벅이 됐다. 그러면 그 씻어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요게 그 럭키의 부인의 사장님 정미생 양띠인데 갑진년에 럭키 하이타이를 만들어서 그 해 처음 나왔는데 그게 대박을 쳤다. 빨래 해야 되잖아. 새 옷 입고 나가서 진흙 묻혀 입고 나왔으니까 빨래 해야 된다. 여기는 용궁에 가서 간 뺏기지 않으려면은 잘해야 된다. 요거는 내가 먹고 사는 일에 신경 써야 된다. 그렇게 하면은 정해, 정묘, 정미. 뭐 질문 있으면 하세요. 없으면 잠깐 쉬었다가 이제 무토로 넘어가겠습니다.